짜라짜라짠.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예, 아이고. 어, 오랜만이네요. 아이고. 어. 어, 잘 봤습니다. 이거, 이것도 해주세요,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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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마이 마운틴 뭐 그런 거 아이가? 잘 봤음, 에, 어, 어, 그냥, 어, 어떻게 하는 건가 싶어가지고 잘하네. <laughs> 어, 이거 머신도 좋다. 오랜만이네. 에? 뭐라고? 뭐라고요?
실내 운동화가 없어가지고 지금 사이즈가 큰 거여서
어, 음, 얼마세요?
신기하네요. 재밌다. 아니 이건 너무 힘든데요.
음, 아, 이건 뒤로 떨어지겠다, 이거는. 그래. 내가 다시 내려줄게. 자. 아, 쉽다.
그러면 스쿼트 하고 그 다음에 벤치하고 열다섯 대. 근데 보통 측정할 때 낮은 무게로 다 돌고 또 돌고 하는 거야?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 혹시 하시는 게 아는 게 있으면.
어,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차근차근 올라가서.
아, 이거 좋은 건가 보네.
아, 이거 좋은 거예요.
에스피디가 제일 좋아요.
이거 벨트 중에 약간 에르메스급은 아닌데
아, 야, 이거 거의 뭐 가죽이 한우 가죽 같은, 예.
웬만한 무게.
그냥 소가죽도 아니고 한우 가죽 같은 건가 보네.
너무 오래 가.
그런 게, 그렇네.
가격 한 십오만 원 정도.
아, 오늘 <laughs> 컨버스.
아, 맞네. 아, 헬스 한다고 가지고 왔어요?
네, 바닥을 열심히 닦았습니다.
그렇구나. 음. 아이고, 오늘 기록을 얼마나 내려고?
에?
삼 대를 얼마나 하려고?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
<laughs>
지지를 이렇게 들어 올려봐봐요. 아르기닌이랑.
좋다.
천천히, 잠깐만.
한 번씩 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한 번씩.
천천히.
네.
천천히. 앞에 보고 천천히.
무게가 진짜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대단하다. 육십 뽑은 것도 대단하다.
육십 했다.
아, 이게 생각보다 안 들리더라고. 무겁더라고. 이야. 우와.
이거지?
와.
한 번씩 할게요 이제. 어디? 엘리베이터 타고 왔던데?
훅 내려가지고.
자, 아니, 하나, 호,
어, 괜찮 좋다.
Up!
야, 이거 넘치네.
이지 완전 이지.
귀엽다.
모자 꽂을까요?
어, 네. 어, 네, 맞습니다. Up!
이지.
야, 대단하다.
네.
파이팅.
Up! 됐다, 됐다, 밀어, 밀어!
Nice.
어.
Nice. Nice.
와.
네. Up! 됐다, 밀어!
아.
아, 아, 급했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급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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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까비.
어.
아, 까비. 까비, 까비.
뭔가 될 것 같은데.
네.
우와. 오, 가볍다, 가볍다.
와, 잘한다.
얘가 한 이십 킬로그램.
나이스.
야, 완전 가볍네.
몇 킬로 드릴까요?
셋업 천천히. 셋업 천천히.
아, 나왔다, 나왔다. 됐다, 이거.
이지, 이지, 완전 이지. 가벼워.
천천히.
가벼워, 가벼워.
아, 백이십은 안 되네. 아이고. 가, 가벼워 보였었는데.
일줄 알았는데.
어, 여기 경치도 좋네.
어, 어, 이지.
오.
오. Up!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백삼십이야. 와, 대단하다.
할 수 있다.
야.
천천히.
나이스.
와. 잘 되고 있나요? 힘들어요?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보세요. <laughs> 잘하네.
간다. 나이스!
오.
아, 맞죠, 맞죠.
야.
살짝, 살짝.
야.
할 수 있다. 낮게.
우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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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와.
야.
저게 바로 twerking을 하는 거죠. 미쳤다, 미쳤다. 나이스, 나이스.
와.
백사십.
멋지다.
야, 다이어트는 이 정도면은 성공했다, 야.
이 몇 킬로인데?
백오십이요.
백오십. 와.
아.
아, 아, 살포시 내려놨네. 왔다.
와.
역시 깔끔.
우와.
하실 거예요?
잘한다.
오세요, 어서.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우와. 몸 안 보고 괜찮으시겠어요?
바, 바로 하면 됩니다.
네. 이거 이렇게.
훨씬 더 크지 않아요?
우리 다 낮아요.
몇 킬로 했어요?
낮은 사람 낮고.
아, 그래요?
스쿼트를 잘 안 해가지고.
아.
어, 좋다.
아.
요.
거시면 돼요.
뭐지?
아, 나, 아, 조금 나.
뒤로.
음, 잘 지냈어요? 이거, 이건 뭐예요?
네? 아, 이거 신발 저번에 바프 준비할 때 남자친구 거랑 같이 산 거.
아, 시- 신기하게 생겼네. 아, 역도화인가?
이거 헬스할 때 신는 거던데요?
아, 그렇군.
이지, 이지.
오케이.
어.
이지. 그냥 성공했어, 그냥 성공했어.
야.
여기도 이지, 여기도 이지. <laughs> 너무 쉬워, 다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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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허리 괜찮아요?
호흡 잡, 호흡 잡.
할 수 있어!
말하지 마. 화이팅. 발바닥, 발바닥, 접지.
하나!
됐다, 됐다.
이지.
왔다.
아이, 가볍네. 와.
야.
아, 너무 재밌다, 이거. 뭐야?
그냥 이지.
와.
야.
와, 인정. 와, 진짜 인정. 와.
아, 여기서 천천히.
아, 다리. 어.
오.
어, 뭐야?
그게 지금 다리는 지금 로우가
화이팅. 야.
야.
네.
그런 거예요?
네.
요.
오!
맞다.
Easy easy.
어, 혼자서 뭐 하고 있어요?
헬스장 기구들 섭렵하고 있어요. 이제 다 할 수 있어요, 이제.
그래요?
Easy.
아, 영상 칠십.
야, 아이고.
쉽지 않습니다.
와.
와.
백 가겠다.
진짜.
와.
아, 근육은 없는데 진짜.
백 가겠다. 백 가겠다.
말은 쉽다.
백 가겠다.
와, 뭐야, 뭐, 뭐가 먼저예요?
자, 천천히 꺾지 말고.
달려도 됩니까? 버티기만. 뭐, 버티.
천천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야, 야.
흔들지 마시고, 앞 보고, 정면 보고.
왔다, 왔다, 왔다.
할 수 있어.
아.
아, 내 나이가.
와, 레벨 높다.
아니, 잠깐 너무 잘하시네.
요.
여성분들이 진짜 세신데.
천천히.
요.
우와.
와, 뭐야? 방금 뭐 하신 거예요?
자, 지금
방금 뭐 하신 거예요?
<laughs>
밸런스 맞추시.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껏 즐기다 가세요.
예, 고맙습니다.
항공차 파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어.
이지.
와.
잘못했는데.
왜 이렇게 잘해요?
것 같은데요? 안 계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잘해요?
아,
대단하다.
니 이거 하면 이제 능력치 플러스 오 올라간다.
어디까지 쪼아야 돼요, 근데?
까비, 까비, 아.
네,
아깝다.
못 봤다, 다시. 실명 야, 아이, 좋다, 아이.
와. 안 되겠는데요?
<laughs>
아, 무리 안 하시, 무리 안 하시.
포기. 오케이. 다음.
와, 팔십.
참는데 안 돼.
까비, 까비, 까비.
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저게 낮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본인이 이게 올리는 근육이니까 한 영 점 삼 개는 하고 시작하는 거라고.
장갑 잡고 천천히. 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이게 사이즈가 S.
할 수 있어. 가슴 세우고, 가슴 세우고, 정면 보고, 가슴 세우고. 숨.
형님 허벅지 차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올라.
어, 왔다, 왔다, 왔다.
어.
야.
네, 허벅지 차셔야 돼요.
아쉽지만 괜찮아, 실수했다 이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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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하셔요. 혼자 하시면 돼요.
모르겠는데. 되려나? 오 킬로그램 올릴까요? 십 킬로그램 올릴까요? 오 킬로그램. 그냥 십 킬로그램 해볼게요.
오.
야, 한 방에 하나.
아,
저 찍찍이라서 별로.
천천히, 화이팅!
와. 야, 힘이, 힘이 장사네. 와, 대단하다.
어.
이야.
오 킬로그램만.
우와, 오 킬로그램.
화이팅! 화이팅!
와. 이야, 미쳤다. 야.
오늘부터
이야.
아.